유하, 트하, 안녕하세요. 문닷입니다. 오늘은 포켓몬 세계를 여행하는 포린이들을 위한 안내서! 라는 컨셉으로 포켓몬스터를 좀 더 깊이 즐겨보고 싶은 포린이들을 위한 간단 실전 공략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포린이 분들이 이제 포켓몬스터 실전을 들어가고 싶은데 공략 사이트나 커뮤니티 사이트를 가서 찾아보면 고일 대로 고여서 누구누구는 방어 내구가 팔만 삼천 몇백 몇이니까 누구한테 맞으면 확정 이 타더라, 난수 삼 타더라 이러는 걸 볼 수 있습니다. 포린이 분들은 저걸 알아들을 수도 계산할 수도 없어서 막막하고 포켓몬 실전이 고인물들끼리 노는 막막한 석유대전으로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런 포인, 포린이 분들을 위하여 포잘알이 되고 싶은 포청년인 제가 포켓몬 배틀에서 말하는 실수 실능치, 그걸로 내 포켓몬의 내구도를 계산하고 많이 나오는 포켓몬들의 화력을 계산하는 법을 간단하게 풀어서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하시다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안녕하세요 포린이 여러분, 오늘은 포켓몬 실전 강의 영상을 시작할 거예요. 포켓몬 실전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면 우선 실수치라는 것에 대해서 알아야 해요. 실수치는 여러분들이 많이 들어본 종족값, 개체값, 노력치로 이루어져 있어요. 우선 종족값에 대해서 설명을 하자면 종족값은 각 종족마다 정해져 있는 고유의 능력치예요. 예를 들면 코뿔소는 단단하고 튼튼하고 치타는 뭐 빠르겠죠. 그러면 코뿔소는 방어랑 체력이 높고 치타는 스피드가 빠르겠죠. 그런 것처럼 포켓몬에서도 종족마다 능력치가 다른데 그걸 종족값이라고 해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딱 봐도 든든해 보이고 튼튼해 보이는 잠만보는 방어 쪽과 에이치피 스탯이 뛰어나죠. 하지만 이런 진화도 안 한 맨 처음 받는 스타팅인 울먹이에 같은 경우에는 이런 스탯을 가지고 있어요. 아, 물론 일부러 차이가 많이 나게 진화체랑 미진화체를 비교한 것이긴 하지만 이렇게 각자 포켓몬별로 가진 능력치를 종족값이라고 해요. 이 종족값은 우리가 올리거나 내릴 수 있는 게 아니므로 그냥 이런 식이다 하고 알고만 있으시면 됩니다. 뭐 알고 있으면 좋아하는 스트리머 방에 가서 낮은 종족값 포켓몬을 넣고 이기기 같은 그런 미션을 주시면 <clears throat> 안 됩니다. 나쁜 짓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
그럼 그 다음으로 볼 능력치는 바로 개체값이에요. 개체값은 현실에서 말하면 타고나는 재능 같은 거예요. 사람이라고 해도 다 각자 재능이 다르잖아요. 누구는 뭐 몸이 튼튼하다, 누구는 머리가 뛰어나다, 누구는 얼굴이 잘생겼다. 이런 씨. 암튼 <laughs> 그런, 그런 것처럼 같은 포켓몬이라도 재능이 전부 달라요. 그걸 태어날 때부터 가지고 있는 재능을 개체값이라고 합니다. 개체값은 그 포켓몬이 태어날 때마다 능력치마다 영에서 삼십일 사이의 값을 랜덤으로 부여받게 됩니다. 개체값은 구체적으로 영, Z, 별로인 듯, 일에서 십오 적당하다, 십육에서 이십오 상당히 좋다, 이십육에서 이십구 굉장히 좋다, 삼십 U라고 하죠. 훌륭하다, 삼십일 V 최고, 이렇게 나누어지는데 저 뒤에 붙은 영어들은 포켓몬 커뮤니티에서 자주 줄임말로 쓰이는 것이니 알아두시면 편합니다. 저렇게 모두 훌륭하다가 나와서 V가 여섯 개다 하면 육 브이 또는 한국에선 육갑이라고 하는 겁니다. 소드실드 버전에선 스토리를 마친 후 배틀타워에서 육 승을 하게 돼가지고 단델을 물리치게 되면 단델이 포켓몬 박스에서 저렇게 별로인 듯부터 최고까지로 능력치를 볼 수 있는 심판 기능을 해금해 줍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해. 마지막으로 실수치를 이루는 세 번째 노력치에 대해서 알아보죠. 어? 선생님, 성격은요? 성격으로도 능력치가 내려가고 올라간다던데요? 라고 물어보는 학생은 오, 선행학습을 한 착한 포린이시군요. 성격 보정은 실수치들을 모아서 마지막에 실능치 계산을 할 때 한 번의 연산에 쓰이는 것이므로 실수치 강의 마지막에 실능치 계산할 때 말해줄게요. 그러면 세 번째 노력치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노력치는 총 오백십 개를 줄 수 있으며 이것은 마치 알피지에서 나오는 스탯같이 우리가 줄 수 있는 거예요. 한 스탯당 최고 이백오십이까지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노력치 사당 실수치 일이 오르는 계산식을 가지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이의 능력치는 어차피 버려지는 것이니까 다들 이오이, 이오이, 사 이렇게 오공팔 개만 쓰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제 이렇게 자신 포켓몬의 실수치를 알 수 있게 되었다면 마지막 성격 보정까지 해서 능력치를 계산할 수 있습니다. 어, 성격 보정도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성격 보정은 맨 마지막에 계산하고 오르는 능력치는 일 점 일 배가 되고 내려가는 능력치는 영 점 구 배가 됩니다. 성격 보정끼리는 곱연산이 아니라 합연산이므로 플러스 십, 마이너스 십 퍼센트가 돼서 같은 능력치가 오르고 내리면 아예 증감 효과가 생기지 않습니다. 이렇게 실수치를 알아보는 모든 요소들을 알 수 있다면 실능 계산법으로 가서 오십 레벨 계산식으로 에이치피는 종족값 곱하기 이 플러스 개체값 플러스 노력, 노력치 나누기 사를 이로 나누고 플러스 십 <clears throat> 플러스 오십, 그 외 능력치는 종족값 곱하기 이, 개체값 더하기 노력치 분의 사를 이로 나누고 그것에 오를 더한 거에 곱하기 성격 보정, 이런 계산식을 가지게 됩니다. 이제 위의 식대로 구한 실능을 가지고 결정력과 내구력을 계산해서 내가 몇 대를 버틸 수 있는가, 몇 대를 맞을 수 있는가를 계산하게 됩니다. 결정력 계산식은 간단합니다. 음, 이 방식이 기본이고 여기에 뭐 자속기라면 일 점 오 배, 특성이나 날씨가 있다면 그것에 맞게 추가로 곱해주시면 됩니다. 내구력은, 음, 보정치라는 게 있어서 조금 계산식이 어렵습니다. 내구력 보정치는 그때그때 달라서 인터넷에 내구력 계산기로 계산하는 편이 정확하나 간단하게 대충 이 정도겠구나를 계산을 한다면 중간값인 영 점 사일일을 넣어서 계산해 보신다면 주로 이렇게 계산하시면 됩니다. 저 보정치는 중간값이기 때문에 보정치와 결정력이 같다면 오십 퍼센트 확률로 일 타가 나는 것이고 그걸 난수 일 타라고 합니다. 보정치나 난수 그리고 확정타 개념은 초보자 강의에서 다루기엔 무리가 있고 저도 솔직히 아직은 확실하게 이해한 것이 아니라서 나중에 다시 정리해서 강의 영상으로 찾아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의 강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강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트위치 문닷입니다.